당진 재래시장! 예, 감사합니다. 갑시다!
충남 당진시를 지역구로 둔 어기구 국회의원. 늘 낮은 자세로 소통하고 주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삶까지 세심하게 보살핀다.
시민들께 고마워하는 마음으로 초심 잃지 않고 이천이십 년까지 스마트 공장 전문 인력 오만 명을 양성하겠다.
우리 중소기업이 가야 될 길은 이 스마트 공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정 활동에 있어서도 남다른 추진력을 보이는 어기구 의원.
경제를 살리기 위한 데 역점을 두고 저희들이 의정활동을 펼칠 것이고요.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하며 살맛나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어기구 의원의 이십오 시를 만나본다.
네, 안녕하십니까. 당진의 대표선수 어기구입니다.
주말이면 어김없이 지역구인 당진시를 찾는 어기구 의원. 오늘은 지역의 한 전통시장을 방문했다. 어기구 의원은 당진시의 전통시장 살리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당진 재래시장! 살리자! 예, 감사합니다. 갑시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고민이 많은 어기구 의원. 매주 지역을 방문해 상인들의 목소리를 듣고 있는데, 특히 영세 상인들이 많은 전통시장을 살리는데 다양한 방법을 모색 중이다.
맛있게, 맛, 맛있겠네, 맛있겠네. 뭐, 뭐, 뭐 팔아? 이거 많이 파셨어요? 예? 많이 파셨어요? 예, 예, 우리 어머니. 또 나오셨어요? 예? 추운데, 예? <laughs> 예, 예. 어, 아유, 손 시려운데 장갑 좀 끼시지? 예? 어? 아, 추울 때.
추운 날씨에 고생하는 상인들을 보면 마음이 편치 않다.
다 팔고 가세요. 어? 어머니 다 팔고 가야 돼. 빨리 팔고 가, 추니까. 예? <laughs> 아이고, 우리 어머니, 어머니 또 뭘 이게 또. 이 두부 그냥 또 어디서 이렇게 맛있게. 예? 아유, 입술 다 탔어.
연로한 어르신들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넨다.
사실 이 시장엔 어기구 의원의 어린 시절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laughs> 아니야, 어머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어머니가 다 이렇게 장사해서 우리 키웠거든. 어, 우리, 우리 엄마 친구들이야. 엄마 친구들. 우리 어머니 다 아셔. 어머니 다 아신다고.
그래서일까 한 분 한 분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안부를 묻는다.
우리 어머니가 장사해서요. 우리 사행자 먹여 살렸어. 다 알지, 다 알지.
어기구 의원의 어머니는 몸이 아픈 아버지를 대신해 생선 장사로 생계를 책임지셨다. 고생하신 어머니를 보며 가난한 사람들도 열심히 일하면 행복할 수 있는 나라를 만들고 싶다고 다짐했다.
제가 정치하는 이유도 우리나라가 좀 정의롭고 어? 정말 함께 더불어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어간 것이거든요. 제가 유럽에서 유학하면서 한 십일 년 동안 돌아본 유럽의 선진국들은 어, 정말 함께 더불어 잘 사는 그런 나라였었어요. 소위 말하는 어, 복지국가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경제 규모가 세계 랭킹 십일 위 이렇게 하는데 이 경제 십일 위에 걸맞는 이 사회 제도 같이 따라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우리나라가 진정한 선진, 선진국으로 갈 수 있다.
유럽의 경제와 복지 등을 공부하고 돌아와 우리나라의 경제 민주화를 위해 헌신하고자 결심한 어기구 의원. 그동안의 경험과 노하우로 자신의 고향도 새롭게 바꿔보겠다는 다짐으로 당진시 국회의원 선거에 출사표를 낸 것이다.
제가 이제 그동안 살면서 뭐 이십 대 때에는 우리나라 민주화를 위해서 모범을 쳤었고요. 또 삼십 대 때에는 배낭 하나 메고 유럽에 무작정 가가지고 서우, 서구 선진 사회를 좀이라도 경험하고 배우려고 발버둥을 쳤습니다. 그리고 이런 연구소에서 연구도 많이 하고 우리나라가 진정 선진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방법, 방안들을 제시했는데 결국은 이런 것들이 국회에서 해야 될 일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세상을 바꾸는 일은 국회다. 그렇게 에, 판단이 들어서 오십 대 때에 다 모든 거 포기하고 어, 정치에 도전을 했고요.
어기구 의원은 국회에 입성하면서 경제 전문가답게 우리나라 경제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방법을 모색했다. 특히 서민경제 활성화를 위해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모으고 그것을 의정활동에 반영했다.
예, 고, 저 고사리, 고사리. 고사리 어떤 게 맛있어요? 이게 맛있어요?
소탈하고 털털한 성격의 어기구 의원. 그가 있는 곳은 늘 활기차다. 상인들과도 늘 스스럼 없이 어울리며 많은 소통을 한다.
예, 그렇죠, 그렇죠. 아이고, 회장님, 아이고, 저 찾아뵙지도 못하고 죄송합니다. <laughs> 아유, 저기 계세요.
고마워요. 정치 잘해주셔서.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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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근데 장사가 어려워서 다 힘들어.
아니요, 이번에 해가지고.
경제 살리기, 그 방법은 주민들에게 있다고 믿는 어기구 의원. 그래서 그는 끊임없이 주민들에게 질문하고 그 답을 구한다.
지금도 많이 하시고 있고 또 국회 활동하시는 것도 이제 이렇게 보면은 많이 하시고 시민들이 많이 호감도 많이 갖고 있고 음. 잘 하시고 있어요, 현재는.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라도 가능하면 운동할 겸 해서 재래시장 와서 덕담도 나누시고 좀 많은 쇼핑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재래시장이 삽니다.
어기구 의원이 발의한 법안들도 주민들과 함께 지혜를 모아 내놓은 법안들이다. 국민들의 눈높이에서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법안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 어기구 의원의 신념이다. 그래서 그가 대표 발의하는 법안에는 국민들의 목소리가 담겨 있다.
늘 국민의 눈, 눈높이에서 국민들이 원하는 게 뭔지 이걸 빨리빨리 캐치하고 거기에 대한 대응해 주는 거, 그게 이제 소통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소통이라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어, 지역에 가면 뭐 거의 다 뭐 형님, 동생, 뭐 누님, 아버님, 어머님 이렇게 부르면서, 어, 왜냐면 이 권위라든지 이런 것이 있으면 소통이 안 되거든요.
어기구 의원의 지역 사무실.
대표적인 이제 지역
음. 네, 그거를, 예, 그거를 저기 여기 말고도 포항도 광양도 있고 그렇잖아요. 애들이 환경을 많이 시키잖아.
묶어서 해야지.
예, 그래서
오래전부터 지역의 환경오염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 실질적으로 주민들에게 어떤 피해가 가는지 직접 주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주민들과 함께 상의해 나가며 해결책을 마련하고 있었다.
팔 내, 내, 내는 만큼 다 세금을 내.
특히 이러한 노력은 지역구 소재 제철소가 환경시설을 개선하는 데 큰 힘이 됐다.
서민적이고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시죠. 당진을 넘어서 우리나라의 큰 정치, 대한, 대한민국의 정의로운 사회, 더불어 사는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역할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가지고 있습니다.
언제나 진정성 있는 자세로 지역민들의 절실한 목소리를 듣고 실천하는 어기구 의원. 지자체와 유기적인 협력체를 구축해 당진시의 예산을 역대 최대로 확보하는 성과도 거두었다. 주민들을 위해서라면 어기구 의원은 언제나 말보다 실천이 먼저였다.
당진시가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고 있는 어기구 의원. 특히 올해는 어기구 의원과 주민들의 숙원 사업이 실현되는데 오늘은 그 현장을 살펴보러 나섰다.
도로 설계에 천안 당진 고속도로가 설계가 돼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이 아산 오다가 끊겼어요. 그러니까 당진은 절벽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진에서 천안 가려면 예나 지금이나 이 삽교천 저쪽 도로로 해서 가기 때문에 한 시간 이상 걸립니다.
당진 천안간 고속도로가 건설되면 천안에서 농수산물을 거래하는 지역민의 편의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어기구 의원은 지역의 교통망 확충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여왔다. 특히 서해대교의 상습 교통체증 문제 해결을 꽤 오랫동안 고민했다.
이 서해대교의 교통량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주말 되면 참 꽉 막혀요. 그래서 제이 대체도로가 있어야 돼. 그리고 지난번에 한번 번개 맞아가지고 여기 한 달 동안 선, 선 적 있거든. 그때 완전 충남 물류 마비. 어? 그래서 이 한 중간 정도의 서해대교를 대체할 수 있는 이게 꼭 필요한 거예요. 국가 계획이에요.
서해대교 상습 교통체증에 따른 대체 도로의 필요성과 당진 지역 철강업체 등 기업들의 원활한 물류 수송을 위해 당진 평택 내항 연육교 사업을 적극 추진 중인데 총 사업비 이천이백억 원이 투입되는 도로건설 사업이다.
여기 삼십 킬로미터 돌아가야 돼. 어? 이대로 가려면 삼십 킬로미터 돌아가야 되거든. 근데 여기 가면 뭐 바로 뭐 그냥 음. 가니까. 어? 그리고 이쪽 이제 우리 석문공단도 우리 꽉 채울 거거든요. 이쪽에 물류, 어? 이쪽에 이제 이게 바로 여기를 통해 가지고 저 수출 항, 항구로 가서 중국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그런 우리가 지금 생각을 가지고.
더 큰 계획을 하시는 것도 봤을 때 아무래도 당진에는 우리 의원님께서 더, 어, 더 큰 거, 큰 일을 하실 것 같습니다.
오래전부터 이 연육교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해 관련 상임위원회 위원들과 관련 정부 부처의 적극적인 협조를 이끌어내기 위해 부단히도 노력했다. 그리고 지금 어기구 의원의 꿈이 한 발 한 발 전진하고 있다.
국가 전체적으로 경제가 침체돼서 우리 민생 경제가 어려운데 우리 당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당진 경제를 살리기 위한 데 역점을 두고 저희들이 의정활동을 펼칠 것이고요. 첫 번째가 산단 채우는 거, 두 번째가 연육교 차질 없이 진행하는 거, 세 번째가 이제 이 가뭄 극복 해소를 위해서 아산호와 삽교와 대호를 연결하는 수계 연결 사업, 이런 사업들이 올해 반드시 실천하고 실현해야 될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진시의 밝은 내일을 향해 달려가는 어기구 의원. 그렇다면 어기구 의원이 추천하는 당진시의 숨은 매력은 무엇일까?
수려한 자연과 서해안의 중심 도시 당진의 모든 것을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서해의 끝 해가 뜨고 지는 충남 당진시. 어기구 의원이 제일 먼저 주철한 당진시의 멋은 바로 솔매성지. 수백 년 된 소나무들이 산을 이뤘다 해서 솔매라는 이름이 붙여진 곳이다.
예, 여기는 우리 충남 당진 우강면에 있는 솔매성지입니다. 김대건 신부님, 한국 최초의 신부님이시죠? 한국 최초의 신부님이신 김대건 신부님의 탄생지고요. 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어, 성지입니다.
우리나라 천주교의 역사를 증명하는 유적지로 천주교인들의 대표적인 순례 코스인 솔매성지. 최근엔 종교를 떠나 많은 사람들이 찾아주는 관광명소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 특히 프란치스코 교황이 방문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명소로 성장했다.
여기는 어떻게 오셨나요?
예, 여기가 우리 당진이 이 우렁이 전문 식당들이 유명하거든요. 여기가 이제 우렁이 식당들이 있는 곳인데, 당진하면 꼭 우렁이 쌈밥을 먹고 가셔야 됩니다.
당진시 하면 떠오르는 것이 바로 우렁이. 우렁이 요리는 당진을 대표하는 먹거리로 유명세를 떨치고 있다. 오래전부터 당진 시민들은 된장찌개에 우렁이를 넣는 풍토가 있었는데, 우렁이의 다양한 효능이 주목을 받으면서 당진의 우렁이 요리도 인기가 높아졌다.
예, 이게 쌈장입니다. 쌈장. 이게 보면 된장에다가 무에다가 <laughs> 이렇게 쌈을 이렇게 하시고요. 예, 이렇게 하시고 밥도 좀 이렇게 넣으시고, 어, 잘 싸서, 어? 음. 당진에 오시면 당진의 우렁이 쌈밥, 당진의 우렁이 된장찌개, 우렁이 무침을 꼭 드시고 가셔야 됩니다. 제가 추천해드립니다. 강추합니다.
그 밖에도 건강하고 신선한 특산품이 넘쳐나는 축복받은 고장 당진시. 당진시의 특산품은 대부분 친환경 농법을 활용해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있다. 서해안에서 나는 갯것들, 그리고 드넓은 평야에서 나는 농산물들.
그것들로 만든 산의 진미. 그래서 당진시는 미식가들이 사랑하는 지역 중 한 곳이기도 하다.
드넓은 어, 평야와 또 천혜의 어, 해안, 해안 그리고 세계 최고의 철강단지 등등해서 먹거리, 볼거리, 또 설미성지를 비롯해서 이런 문화 체험 등 다양한 것들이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우리 당진으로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설날 명절을 며칠 앞두고 어기구 의원이 지역의 한 경로당을 찾았다.
시간 있나요, 그냥 뭐.
어, 오늘 어떤 일로 여기 오신?
여기 이제 구정도 되고 설날도 그러니까 세배드리러 와야죠. 세배드리러.
아무리 바빠도 어르신들에게 명절 인사는 빼놓지 않는다. 며칠 동안 지역의 경로당을 일일이 찾아다니며 세배를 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삶의 덕목에 있어 효를 가장 우선에 두는 어기구 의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주 찾아뵙지 못하고 이렇게 또 구정 때나 돼서 찾아뵈서 죄송합니다. 근데 우리 엄마도 그냥 얼굴 보니까 환하네. 어? 달덩어리 같아.
그래서 지역에 내려오면 제일 먼저 어르신들의 안부를 묻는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laughs> 우리 어머니도 영화배우 같네. 영화배우 같아. 어? 영화배우 같아.
어르신들과 소통이 잘 되는 국회의원.
어머니, 어머니, 우리 국회의원, 당진 국회의원이 가서 뭘 했으면 좋겠는지, 뭐가 필요한 건지 이렇게 예, 말씀해 주시면 제가 또 참고해서 국회 가서 또 올해 일 년 동안 열심히 농사져가지고 또 오겠습니다.
지금 수년 동안 일 인 시위도 하면서 터미널에 저러고 있잖아요. 정말 남의 일 같지만 그게 우리들 일이에요.
항상 초심을 잊지 않고 소통하는 자세. 소통은 그가 선거 때부터 외쳤던 공약 중 하나였고 특히 어르신들과의 소통을 강조해왔었다.
이게 제가 정치를 해보니까 이 표 하나 얻기가 그렇게 이게 힘들구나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는데요. 유권자를 대하는 마음이라든지 어떤 이런 것들은 뭐 전혀 제 자신은 바뀐 게 없다고 생각하고 늘 초심을 잃지 않겠다고 하고 활동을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늘 그 초심 잃지 않고 처음에 어렵게 당선된 만큼 음, 늘 우리 시민들께 고마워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의정 활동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임시국회가 시작된 이월의 국회. 어기구 의원의 사무실은 잠시도 쉴 틈이 없다. 살펴봐야 할 자료도 많고 참석해야 할 회의 일정도 빼곡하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의원님 지금 어디 가는 길이시죠?
지금 상임위 회의가 있어가지고요.
예.
상임위장으로 이동, 이동 중입니다.
아, 오늘 어떤 이야기를 좀 질의하실 생각이신가요?
오늘 첫 해 들어가지고 어, 상임위 어, 업무보고 첫 업무보고를 받는 자리거든요. 가서 그동안 현안 있던 거, 비정규직 문제라든지 어, 이런 현안 문제를 좀 질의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어기구 의원. 중소벤처기업부가 신설되면서 업무량은 더 많이 늘었지만 그래도 경제 전문가답게 관련 분야의 법안과 정책을 노련하게 이끌어 나가고 있다.
근데 이 산업자원통상 중소벤처기업위원회는 그야말로 우리나라 실물경제를 다루는 그런 상임위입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 에너지, 통상 모든 분야가 다 중소기업까지 포함이 되는데요. 어, 정말 다 함께 더불어 잘 사는 그런 대한민국인데 어떤 그런 동반성장 정책을 우리 상임위에 접목시키기 위해서 여기 들어갔고요. 이천이십이 년까지 스마트 공장 이만 개를 보급하겠다라는 목표를 세우고 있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까지 스마트 공장 전문 인력 오만 명을 양성하겠다. 이렇게 이제 두 가지 큰 축을 목표를 설정하고 지금 정책을 추진하고 계신데, 이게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만 개 보급 가능하겠습니까? 지금 현 실, 실태를 보면, 근데 실제로 보니까 매우 어려운 것 같은데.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 중소기업이 가야 될 길은 이 스마트 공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집권 여당의 의원이지만 정부의 정책을 무조건 감싸지 않는다. 국민의 입장에서 끊임없이 감시하고 견제하며 무엇이 국민을 위한 길인지 늘 고민한다.
네, 앞으로도 계속 이 갑질이라든지 반직 특권, 또 정의로운 대한민국, 또 우리 민생 살리기, 경제, 산업, 통상, 중소벤처, 어, 이 부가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잘 감시하겠습니다.
국회안 일정이 없을 때면 그의 발걸음은 언제나 지역구를 향한다. 오늘은 지역 청년들과의 만남이 있는 날.
바쁘지 맨날 연말이라. 네?
최근 어기구 의원은 지역의 고령화와 청년들의 지역 이탈에 대한 해법을 찾고 있다. 그 문제를 청년들과 함께 해결해보고자 하는 의미에서 지역 청년들과의 만남을 가졌다.
저희가 느끼는 거는 열 명 중에 두 명?
네. 두 명은 그게, 그게 실질 실업률은 열 명, 아, 이십 퍼센트 된다는 얘기네.
예, 두 명. 예. 직업을 정상적으로 잡는 게 아니고 계속 놀기보다는 사실은 이제 제대로 그 뭐 양질의 일자리를 못 잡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자주 옮겨 다니고 그냥 예.
파, 파트타임. 그 성문산단이 수도권 인접지역으로 분류가 돼서, 어? 저기 서울에서 중소기업들이 내려오려고 안 내려와. 여기 이 토지가 비싸서, 땅값이 비싸서. 응? 그거를 지원 우대 지역으로 바꿨어요. 어? 그러면 입주 보조금이 사십 퍼센트까지 나와요. 국가에서. 그러니까 경쟁력이 있다고. 어? 그래서 이제 서울에서 평택가장 내려오던 기업들이 서해대교 건너서 저기로 많이 입주하지 않을까.
청년들이 지역을 이탈하는 가장 큰 원인은 취업 문제. 양질의 일자리를 마련하기 위해 기업 유치가 절실하다는 것이 청년들의 생각이었다.
그 우리 당진에는 삼백오십만 평이라는 성문산단이 있어요. 국가산단이 있는데 이 성문산단에 어떤 좋은 기업으로, 어, 채우느냐, 이게 이제 저희들한테 큰 숙제죠. 아, 그래서 지금, 어, 엘엔지 오 기지 우선 협상권을 우리 당진이 갖고 지금 딜을 하고 있는데 올해 아마 삼월 달 안에 잘 딜이 돼서, 어, 정착이 될 거라고 보고, 또 이 성문산단이 수도권 인접지역으로 분류돼서 정부로부터 받는 입지 보조금이라든지 이런 게 매-, 매우 불평등하게 돼 있습니다. 이, 이런 잘못된 제도들을 고쳐서, 어, 수도권 우대 지역으로 좀 바꿔가지고 좋은 중소기업들이 많이 그 안착할 수 있도록 이런 제도적인 문제도 우리가 보완을 할 것이고요. 자랑스러운 국회의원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화이팅! 화이팅!
열심히 노력하면 보답받는 사회가 되어야 한다. 모두가 공평한 행복을 누려야 한다. 그것이 어기구 의원이 꿈꾸는 세상이고 그가 정치인으로 살아가는 이유다.
우리 국민들께 꿈과 희망을 드리는 정치, 통합, 분열이 아닌 통합의 정치, 또 반칙과 특권을 몰아내는 정치, 또 가능하면 하루빨리 통일로 가는 길을 여는 정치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더불어 잘 사는 사회를 만들겠다는 약속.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오늘도 행동으로 보여주는 유쾌한 행보를 펼치고 있다.
이게 전부 다 아주 우리 당진의 건강식품. 저도 이거 먹어서 이렇게 살이 찌고 건강합니다. 지금. 강추합니다.